한국남부발전 주식회사 남제주 빛드림 본부는 이천사 년 남제주 빛드림 사회봉사단을 만들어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 나섰습니다. 그 중에서도 청정 제주를 위한 환경정화와 지역 상생을 위해 앞장서 왔는데요. 해양환경 보존을 위한 청정 제주 지킴이를 자처하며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스물한 차례에 걸쳐 발전소 주변과 마을 어장의 환경정화 활동을 시행했습니다. 또한 공공기관과 합동해 분기별로 제주 해변의 환경정화 활동을 진행해 왔는데요. 더 나아가 해양 쓰레기 수거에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을 독려하기 위해서 정부가 도입한 반려해변 제도를 통해 화순 금모래 해변을 반려해변으로 지정해 관리하고 있습니다. 한국남부발전 주식회사 남제주 빛드림본부는 친환경 에너지를 선도하는 기업의 명성에 맞게 자원봉사와 재능기부 또한 실천해왔는데요. 지역 공동체를 위한 활동으로 정비협력사와 합동해 엘이디 조명시설 교체 및 전기안전점검을 시행하고 화순 어촌계와 합동으로 어업활동의 골칫거리인 모자반을 수거하는 한편 서귀포 종합사회복지관의 환경 개선에도 이바지했습니다. 지역 아동을 대상으로 한 테니스 교실을 열기도 했으며 취약계층의 따뜻한 명절을 위한 마음 나누기에도 소홀하지 않았는데요. 지역의 김치 나눔 행사 후원과 주거 환경 개선 및 난방비 지원, 추운 겨울을 보내야 하는 아동들의 겨울방학 급식과 지역아동센터의 통학버스 안전장치 지원, 다목적 회관의 노후 물품이나 어촌계의 물품 지원, 코로나십구의 위기 극복을 위한 지원까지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밖에도 독서문화축제, 헌혈 나눔 행사와 같은 다양한 지역 프로그램을 열어 단단한 공동체 만들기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지역뿐만 아니라 세계 빈곤아동과 개발도상국 임산부와 같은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희망 나눔 활동을 매년 지속해오고 있으며 제주의 미래를 이끌어갈 핵심 인재들을 발굴해 지원하는 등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업과 지역이 상생할 수 있도록 발전소 주변 지역의 미래 먹거리 창출과 일자리 지원 사업을 진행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지역의 공동시설 건축과 발전소 주변 지역을 랜드마크로 조성하기 위해 발전소 부지를 개방하고 공원으로 만들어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지역과 함께 숨쉬는 발전소, 남제주 빛드림 본부라는 사회공헌 목표를 세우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온 한국남부발전 주식회사 남제주 빛드림 본부. 올해에 자원봉사 친화기업으로 선정됐습니다.